지알 쓰리 엑스의 정품 케이스. 어, 저는 이 정품 말가죽 케이스를 살 생각이 일도 없었습니다. 자재 케이스 만 오천 원짜리 이런 거 사서 쓰다가 결국 이걸로 바꿨어요. 왜냐하면 지알 쓰리 시리즈를 쓰는 이유는 빨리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. 빼서 켜서 빨리 찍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다른 케이스는 빨리 꺼내서 찍는데 문제가 있어요. 꺼내는 게 상당히 빠릅니다. 찍으면 되니까. 찍고 나서 집어넣는 거죠. 꽤 밀봉이 잘 돼 있어요. 이 사이사이로 먼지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 내부도 가죽으로 되었기 때문에 얘네들 케이스 자체에 먼지가 끼지 않습니다. 근데 시중에 파는 것들 천으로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 천에 먼지가 끼어요. 먼지가 끼어서 이 지알 쓰리 엑스 안으로 먼지가 침투할 가능성을 높여준다는 거죠. 지알 쓰리 엑스가 방진 방적 안 됩니다. 먼지가 기어 들어가면 이 먼지를 빼는데 또 수리를 맡겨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결국은 어, 거금 십만 원이 넘는 이 케이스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뽀대가 납니다. 뽀대, 뽀대가 나요. 뽀대, 뽀대, 지알 이렇게 석-, 적혀 있죠. 지알 적혀 있어요. 이게 가죽이니까 쓰면 쓸수록 손때가 묻어서 더 멋진 그런 케이스가 되잖아요. 물론 단점이 있어요. 여기 집어넣으면 이게 조금 여기가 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걸 렌즈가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지알이 이쪽이 좀 내려가 있잖아요. 여기, 여기가 내려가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이쪽이 좀 헐렁헐렁합니다. 여기가. 그래서 여기가 조금 모양이 안 좋죠. 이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닐 경우는 더 심해집니다. 이게 이렇게 찌그러져서 이쪽이 조금 모양이 안 좋아집니다. 한때는 제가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넣고 다니기도 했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바로 집어넣을 때 이게 더 넣기가 편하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넣기도 했는데 넣으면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자국이 나요. 이렇게, 이렇게 넣게 되는데 이건 또 아닌 것 같고 하다 보니 뭐 집어넣는 거야. 집어넣는 거는 사실 빨리 안 집어넣어도 되잖아요. 꺼내는 것만 빠르면 돼. 어, 주머니에 넣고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렇게 주머니에 이렇게 넣었다가 꺼내서 꺼내서 바로 찍는 거지. 이렇게 결국은 이 말가죽 케이스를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. 뭐 속사 케이스도 팔긴 하는데 그걸 집어넣으면 이 덩치가 커져서 어, 그거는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저는 이거. 어, 재질을 한번 보십시오. 이게 말가죽이거든요. 이쪽 가죽이고요. 이쪽 안감도 가죽입니다. 안감도 가죽. 전부 다 가죽이에요. 다 가죽, 가죽, 가죽. 안에도 가죽입니다. 안쪽도 가죽입니다. 그래서 이 안에 먼지가 있을 수가 없어. 가죽이기 때문에. 비가 좀 와도 물이 좀 묻어도 물도 잘 투과를 안 하죠. 이 작은 지알 쓰리 엑스를 딱 맞게 폼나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죠. 이거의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 이것도 가성비가 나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알 쓰리 엑스, 쓰리 엑스는 지씨 십이를 사야 됩니다. 조금 더 큽니다. 지씨 십보다. 지알 쓰리는 지씨 십을 사는 게 좋아요. 그게 좀 더 딱 맞습니다. 좀 크면 이런 헐렁헐렁한 게 더 생긴단 말이죠. 물론 넣고 빼는 거는 더 어, 좋겠지만 딱 맞는 게 그래도 폼, 폼이 나서 좋아요. 지알 쓰리는 지씨 십을 하시고 지알 쓰리 엑스는 지씨 십이로 하시는 게 좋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